Lock by Tiffany.
떠보니 알람이 심이 되는 줄 내 알바냐 서조차 그러다가 구정전화 99통 하는 사람들은 지나치면 세계 정보 안 사장님 박자 이거 그런 거지. 한숨 뒤로 샷건가 나는 쓰라림 거리 음성 허공을 헤매지만 나 계속 발을 내디뎌가 like a fire, like a 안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말해도 내 안에 심장도 아직 뛰고 있잖아. 보이지 않아도 난 보이지 않아. 아마 라이브 댄스 강하지 않으니까 강하 몰라도 현실을 채워가야 해. 까지 뭐라는 거야? <clears throat> 나 방금 뭐라 했는지 맞추는 사람 하트. <clears throat> 잠만 가래. <clears throat> 너무 소리 지르니까 그러네. 한낮을 한숨 고르고 또 알가리니 장장고 회전문에 손놀이며 상징한 듯 후후후 내도 시간은 비 이곳에 앉아요. 너도 괜찮으면서 시간이 흘러도 내 속에 작은 꽃을 피어야 되니까. 지나간 시간 꿈에 붙은 손 허공을 꿰매지만 트라이앵글 멈추지 말아요 이 순간에. 당신이 꾸던 꿈을 이 안에 갇혔지만 나는 깨공할 거라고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뭐래도 뛰고 있잖아. 보이지 않아도 남지 않아. 아마 라이브 댄스 망강하지 않으니까 하나하나 뭐래도 현실을 채워가야 해. 이가 대부분 그게 짜지. 춤출게 내 프레이터 댄스.
<clears throat> 네, 프리터 댄스를 따라한 건데, 네. 중간에 가래가 낀 게 아니라 목이 좀 아파서 그런 겁니다. 근데 왜 나 가래가 꼈다고 했지? 그리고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고, 그리고 같이 불러줄 사람이 없고, 그리고 또 뭐냐. 가사는 많이 틀리고, 같이 불러줄 친구가, 아니, 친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혼자서 그 중간에 나오는 여자 역할, 그리고 남자, 그리고 거의 계속 나오는 남자 역할, 프리터인가? 그 사람이랑 그 사람, 그거를 했고, 그리고 가사 많이 틀렸습니다. 나 왜 자꾸 했던 말에 반복하지? 자, 가사를 좀 많이 못 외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